퍼스텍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드리는 주식훈련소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 위와 같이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오천이백사십 원이라는 고가를 달성한 이후 현재는 위와 같이 소폭 조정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번에 퍼스텍의 상승 추세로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퍼스텍의 주가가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 앞서 최근 퍼스텍이 왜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엠알오, 두 번째로 마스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퍼스텍 같은 경우는 국내 방산 기업으로서 잠수함과 군함에 투입되는 전장어항 추적장치와 특수기계 부품 등을 제조하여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함에 있어서 해군 구축함 호위 사업의 핵심 기자재를 납품해온 경험이 있어서 국내 유일한 잠수함에 있어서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정부는 중소조선사를 대상으로 미국 함정의 엠알오 글로벌 경쟁력의 강화 지원 사업을 발표했는데, 이를 통해 에이치에이중공업, 대한조선 등 중형 조선사들 뿐만 아니라 기자재 업체까지도 미국의 엠알오 공급망에 진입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를 통해 미 해군의 신규 수주를 따낼 경우 후속 엠알오의 물량이 중소형 조선소 및 기자재 업체로 확산될 가능성이 크고, 이러한 확산으로 인하여 국내 조선사 생태계 전반에 수혜를 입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퍼스텍 역시 이러한 수혜를 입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최근 위와 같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고 앞으로의 상승이 더욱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엠알오 시장은 안정적으로 장기적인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고 현재 조선의 불황기에도 지속 가능한 매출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중소, 중견, 조선소 및 기자재 업체들에게 매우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과의 합의된 금액만 약 이백십 조로 어마무시한 금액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퍼스텍의 매출도 이에 수혜를 입어 매출이 상승하며, 이러한 매출은 퍼스텍의 가치를 나타내주는 아주 객관적인 숫자이며, 이러한 매출의 상승은 자연스럽게 주가 상승의 긍정적인 재료로 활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 위와 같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 우상향하며 앞으로도 더욱더 우상향이 기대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기업 분석을 통해 현재 퍼스텍의 상황을 보시게 되면 현재 퍼스텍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십 조라는 어마무시한 계약이 체결되면 이러한 수혜를 입는 기업이 바로 어디다? 퍼스텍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퍼스텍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매출은 더욱더 증가하며 현재 재무 상태도 매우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최근 위와 같이 오천백사십 원이라는 고가를 달성한 이후 현재 왜 이렇게 주가가 더욱더 상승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느냐? 그 이유는 바로 왼쪽에 보시는 이 매물대 차트에 있습니다. 이 매물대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재 사천팔백 원에서 사천구백삼십 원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물이 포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매물이 위와 같이 주가 상승에 있어서는 저항 역할을 하고 이러한 매물을 소화시켜야지 주가가 더욱더 빠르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은 아무런 이유 없이 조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현재 이러한 물량을 소화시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이 소화되는 순간 앞으로의 퍼스텍의 주가는 최근 위와 같은 상승보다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물량을 왜 소화시켜야 되냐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예시를 들어보면 여러분들께서 만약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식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체해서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가게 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물량을 소화시키지 않고 주가를 상승시켰다면 주가는 이러한 매물로 인하여 주가가 상승할 확률보다 하락할 확률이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을 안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해야지 주가 상승에 있어서 부담이 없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물량을 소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평선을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현재 이평선의 모양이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골든 크로스나요. 이평선이 현재 정방해졌습니다. 이평선에서 앞으로의 주가가 상승한다고 알려주는 긍정적인 신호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첫 번째로 골든 크로스와 정방향입니다. 하지만 현재 퍼스텍의 이평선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긍정적인 신호 두 가지를 모두 다 들고 있기 때문에 이평선을 통해서도 앞으로의 주가가 더욱더 우상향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퍼스텍의 주가는 이와 같은 우상향 이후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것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퍼스텍의 매수가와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더 중요한지 먼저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잡아드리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된다? 먼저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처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지금부터는 절대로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사 퍼센트, 이날 삼 퍼센트, 이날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재 퍼스텍의 매수를 고민하시면서 차트를 관망하시는 분들, 다음 추가 매수와 저가 매수를 통하여 물량을 증가시키고 싶으신 분들 위하여 제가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매수가는 사천팔백칠십 원 부근입니다. 해당 가격은 차트 내 바로 이 부분인데 최근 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 과정에 있어서 이 사천팔백칠십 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매물대가 현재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와 같이 매수가를 사천팔백칠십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퍼스텍의 목표가는 만 원입니다. 왜 만 원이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퍼스텍 같은 경우는 엠알오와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퍼스텍이 가진 성장 가능성과 가치에 비해서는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와 같이 목표가를 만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처럼 저희들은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에 도달하여 매도하는 것이 아닌 해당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계단형의 과정에 있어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하고 고점이 오면 매도, 다시 횡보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의 바닥, 즉 지지선이 확인되면 매수, 다시 고점이 오면 매도, 이처럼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증가시켜 나가야 되는데 수익을 내고 싶지만 직장생활이 바빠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어디가 눌림목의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 즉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을 위하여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통하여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선 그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먼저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위에 보시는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인데, 먼저 여러분들께서는 제 번호를 저장해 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왜 가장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러한 타점 문자를 공유를 문자를 통해서 좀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제 번호를 저장하지 않으셔서 저의 이러한 공유 문자가 스팸인 줄 알고 차단하여 종종 못 받으셨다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불상사를 겪지 말고자 제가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처럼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하여 제가 퍼스텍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을 했을 때 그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문자를 통하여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이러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장 시작 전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전날 발굴하여 장 시작 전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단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이러한 단타 종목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퍼스텍의 재료가 너무나도 좋다. 그것은 바로 조선인데 현재 어떤 프로젝트가 있다? 마스가 프로젝트와 엠알오가 준비되어 있다. 이러한 시장의 규모는 약 이백십조 원으로 어마무시한데, 이러한 조선의 특징상 안정적이며 장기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러한 장점에 수혜를 입는 기업이 바로 퍼스텍이다. 두 번째로 현재 주가가 횡보하는 이유는 이러한 많은 매물을 소화시키는 과정이고, 이러한 소화가 있어야지 앞으로의 주가가 더욱더 가파르게 우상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세 번째로 이평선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골든크로스와 정방향인데, 현재 퍼스텍은 이러한 이평선의 긍정적인 신호인 두 가지를 모두 다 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 가지의 논리를 통해 앞으로의 퍼스텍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위와 같이 더욱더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